네, 여러분 만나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우선 오늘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주신 많은 내빈 여러분께 먼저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어젯밤에 비가 많이 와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 오늘 날씨가 무척이나 좋은 걸로 보아 하늘도 오늘 결혼식을 축복해 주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랑 박창하 군과 신부 송진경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 신랑 신부님의 부름을 받아 오늘 예식의 사회를 맡게 된 사회자 서상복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예식은 특별히 주례 없는 예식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주례가 없는 예식인 만큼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와 함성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결혼식의 첫 번째 순서인 화촉 점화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뒤쪽을 잠시 주목해 주시면 오늘 너무나도 고우신 우리 양가 어머님 두 분께서 오늘 결혼식의 시작을 알리는 화촉 점화를 위해 입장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잠시 후 양가 어머님께서 입장하실 때 여러분들의 아낌없는 박수와 함성으로 맞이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너무나도 고운 자세로 입장하고 계시는 우리 양가 어머니 향해서 아낌없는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화촉점화의 의미는요, 불초에 불을 밝힘으로써 양가 측의 조화를 이루고 두 사람의 양가를 화해하게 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양가 어머님께서는 조심히 이동하셔서 신랑 측 어머님부터 초에 불을 밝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신부 측 어머님도 초에 불을 밝혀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양가 어머님께서는 가운데 자리로 모이셔서 서로 마주보고 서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양초에 불이 밝았고요. 우리 양가 화합을 의미하는 양가 어머님 맞절 순서가 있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맞절. 네, 양가 어머님께서는 앞쪽으로 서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내빈 여러분께 인사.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양가 어머님께서는 마련된 자리로 조심히 이동하셔서 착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결혼식의 첫 번째 순서인 화촉점화가 잘 마무리되었습니다.